둘, 셋.
화이팅!
어?
안녕하세요.
너랑 나랑 가수 희승연 가수님 맞죠?
네, 맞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번에 보니까 뭐 좋은 일을 했다고 하시는데 어떤 일인가요?
네. 아, 네, 좋은 일이라기보다는요.
네.
아, 저희 팬카페에서 아, 가을에 자선 콘서트를 했거든요.
네네.
그때 그 나왔던 수익금을 우리 예쁜 동생들 아니면 훌륭한 청소년들께 아, 세뱃돈처럼 조금 도움을 줄까 해서 어, 수익금에서 좀 일부를 어, 전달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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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 둘, 셋.
화이팅!
귀하께서는 너랑 나랑 가수 희승연 팬카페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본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이바지해 오셨을 뿐 아니라 팬카페 발전을 위하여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오일 가수 희승연 팬카페 회장 신갑수.
둘, 셋.
화이팅!
나요?
네네.
우리 금천구 주민들한테 설인사 좀 해주고 앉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, 금천 구민 여러분 <laughs> 좀 거창하죠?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고요. 저도 좋은 일 많이 하도록 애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둘, 셋.
화이팅!
제가 임기 맡은 동안은 세 자리로 세 가지 이제 공약을 한번 계획을 세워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, 과거의 좋은 점은 개성을 하고 미흡한 점은 다시 뭐 회원들의 의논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서 좋은 쪽으로 만들어 나갈.
둘, 셋.
화이팅!
믿고서 따라주셔서 고맙고 좀, 좀 발전된 모습 속에서 좀 물러나야 되는데 뭐 어수선하게 이렇게 물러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짐이 좀 있습니다.
둘, 셋.
화이팅!
내가 많이 도와드릴 거고 또 친구들한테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고 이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쓰겠습니다.
둘, 셋.
화이팅!
이름도 부르지 마, 눈길도 주지 마. 사랑이 아니면 남는 것은 상처뿐인데 혹시 또 보고 싶어도 모른 채 눈을 감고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안겨두자.
거리에서 만나던 길을 묻다가 혹시 우연이라도 이 소식 들으면 어떻게 지내요? 행복한가요? 지나가는 바람을 잠시 붙잡고 사랑했다고 또 행복하라고 그 말을 합니다.